최근 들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른 디스패치발 폭로와 뉴진스 멤버들의 일방적인 행보가 맞물려 세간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유독 평탄치 않던 뉴진스 이슈가 이제는 민희진과 무속인이 주고받은 카톡 대화까지 결부되어 더욱 극적인 양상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 스캔들의 전말은 어디까지 번져갈 것이며 사람들은 왜 결국 무당 말이 다 맞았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을까요? 뒤늦게서야 드러난 소름 끼치는 전개를 따라가 보면 지금 뉴진스가 보여주고 있는 독불장군식 행보가 놀랍다 못해 섬뜩하다는 반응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언론 매체와 업계 전문가 상당수는 이미 뉴진스 멤버들이 제정신이 아니다, 가스라이팅 당한 게 확실해 보인다 같은 수위 높은 비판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뉴진스 멤버들은 최근 일방적인 의사표시를 하며 오히려 독자 노선을 강화하려는 듯 보입니다. 이들이 소속사 어도어와 정면 충돌을 예고하자 대중은 결국 무당 말이 다 맞았던 것 아니냐며 비아냥 섞인 반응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작년 칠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디스패치는 민희진과 무속인이 주고받은 카톡 대화를 일부 공개했는데 그 내용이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멤버 선발 과정에서 사실상의 오디션 기준이나 실력 평가가 아니라 기어오르지 않는 바보, 인지 여부와 귀신이 씌었는지가 중요한 잣대가 되었다는 폭로였습니다. 뉴진스 최종 멤버가 되지 못한 연습생들은 무속인의 귀신 언급 때문에 탈락됐다 라는 말이 퍼지면서 극심한 후유증을 겪었다고 전해집니다. 민희진이 이 바보들은 내 말 잘 듣겠지? 기어먹지 않는 애들을 찾았다 라고 언급한 부분은 특히 논란의 중심입니다. 그가 실제로 뉴진스 멤버들에게 갖고 있던 인식, 즉 순종적인 멤버들만 모았다는 점이 고스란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멤버들조차 민희진의 가스라이팅에 빠져 제정신이 아니다 라며 비판을 쏟아내고 있죠. 오늘날 뉴진스 멤버들의 태도를 보면 그 무속인의 조언이 놀랍도록 들어맞았다고까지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멤버들은 소속사의 합리적인 제안이나 업계의 시선 따위는 무시하고 민희진에게만 절대적 신뢰를 보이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민희진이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디스패치가 민희진의 카톡 대화가 조작 없이 사실대로 폭로된 것이라고 주장하자 민희진 측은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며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어떤 부분이 왜 허위인지, 카톡이 어떤 식으로 조작되었다는 증거가 있는지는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뉴진스 멤버들과 부모님이 연습생 시절 영상이 무단 유출되었다며 하이브 쪽에 항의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죠. 대중 입장에서는 결국 불리하니 딴소리를 하는 것 아니냐 라는 의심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뉴진스 멤버들은 민희진에게 맹목적 충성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가던 시점에 멤버 다니엘은 이천이십사 년에 함께할 수 있어 행복했다.
이공이오 년에는 더 많은 무대에서 만나고 싶다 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더 많은 무대가 과연 어디에서 누구 허락을 받고 펼쳐질 것인지는 의문입니다. 현재 계약 관계상 어도어가 그 어떤 스케줄도 공식 승인하지 않는다면 뉴진스 멤버들의 모든 활동은 불법이 될 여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멤버들이 끝까지 갈 것이라 선언한 만큼 이공이오 년에는 양측의 충돌이 보다 격렬해질 것이라는 게 업계 중론입니다. 누군가는 왜 하필 민희진이 무속인과 교감까지 하며 이 멤버들을 고집했나? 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이미 폭로된 카톡 내용에서 그 답이 어느 정도 나왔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민희진이 여러 장의 멤버 사진을 무속인에게 보내며 이 아이는 어떻습니까? 귀신이 쉬인 것 같습니까? 라고 꼬치꼬치 묻더니 무속인이 완전히 바보 라고 하거나 눈빛이 이상하다, 이미 정신이 나가기 직전 같은 표현을 하면 탈락을 결정했다는 겁니다. 이는 곧 정신적으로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멤버만 추렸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혹시라도 말을 거스르는 멤버는 없는가를 무속인에게까지 확인받은 뒤 최종 선발했다는 발언은 보통 사람으로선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섬뜩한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민희진이 여러 차례 멤버들을 낮춰 부르며 모욕적인 표현을 썼다는 점입니다. 거울만 보고 춤이나 생각하는 바보들, 내가 뭐라 해도 알아듣지 못할 철부지 등 예술적인 이미지를 강조해온 민희진의 대외적인 이미지와는 정반대되는 발언들이 폭로되자 많은 이들이 분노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민희진이 설계한 전체적인 콘셉트가 사실은 멤버들을 도구 취급하는 태도에서 출발한 것이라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진스 멤버들은 대표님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영상까지 올리며 민희진에 대한 지지와 애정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 모습이 실로 안쓰럽다는 반응이 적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실제로 민희진에게 세뇌당한 것이라면 이 모든 사단의 책임은 더더욱 무거워진다 라는 의견이죠. 업계 인사들은 물론 뉴진스 멤버들이 자신들의 선택을 했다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 이들의 어린 나이와 영향을 쉽게 받는 특성을 무시하기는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며 뉴진스 멤버들은 독자 노선을 천명했습니다. 해볼 대로 다 해보겠다 라며 소속사의 승인 없이 개인 활동을 대대적으로 예고한 상황입니다. 한편 어도어 측은 계약사항과 법률을 모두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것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겠다 고 맞서고 있습니다. 법적 소송이 불가피해 보이며 가처분 신청과 손해, 배상 청구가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문제는 이 같은 사태가 단기간에 끝날 리 없다는 점이고 그동안 뉴진스 멤버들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활동을 강행할 것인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지켜보는 대중과 팬덤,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한마디로 충격 그 자체입니다. 무속인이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민희진의 목적을 꿰뚫었나? 라는 자조적 반응조차 나올 지경입니다. 뉴진스 멤버들과 협업을 희망하는 기업들 역시 곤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어도어와 공식 계약 관계가 분명히 존재하는 멤버들인데 당장 이들과 어떤 형식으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우려가 쏟아집니다. 소속사 허락 없이 개최되는 팬미팅이나 행사에 멤버들이 출연하려 한다면 어도어 측은 즉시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낼 것이고 그 과정에서 손해배상 문제까지 얽히게 됩니다. 이렇듯 사태가 복잡하게 꼬이자 사람들은 민희진과 무속인, 그리고 무조건 따르는 바보가 된 뉴진스 멤버들과 그 부모들까지 정말 대단하다 는 농담 반 비아냥 반의 목소리를 냅니다. 누군가는 어디를 어떻게 건드려야 사람이 저렇게까지 눈이 뒤집히는지 모르겠다 며 무속인에게까지 책임을 묻습니다. 그러나 그 근본적 책임은 결국 인격 모독 수준의 언행을 일삼고 멤버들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려 했던 민희진에게 있다는 지적이 우세합니다. 갈수록 점입가경인 이 소동에 가장 큰 상처를 받는 이는 누구일까요? 그동안 수많은 기획사와 아티스트들이 갈등을 겪었지만 이토록 무속인 논란이 직접적으로 개입된 사례는 유례가 드뭅니다. 뉴진스 멤버들 스스로가 대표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 따르겠다 는 식의 맹목적 태도를 고집한다면 결국 더 큰 논란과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동안 하이브를 비롯해 많은 회사가 이들을 보살펴주고 지원해주었는데 돌아온 건 이런 대형 스캔들이라니 라는 탄식도 들립니다. 방시혁이 돼지 니 뭐냐는 조롱 섞인 말로 거론되는 점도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한 업무 갈등을 넘어 인간적인 배신감과 조롱으로 뒤범벅된 혼돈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람들은 허탈함을 넘어 무당말이 다 맞았네? 결국 민희진이 원한 건 끝까지 고분고분 따르는 애들이었다 라고 체념 섞인 결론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민희진과 뉴진스 멤버들 모두가 정신이 나간 상태라는 강도 높은 비난이 이어지지만 그들은 그들대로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 맹렬히 달려가는 모양새입니다. 과연 이 지점에서 우리의 질문은 뚜렷해집니다. 민희진과 뉴진스 멤버들은 정말 어디까지 내다보고 있나? 무속인이 예언한 대로 모든 일이 흘러갈 것인가? 이들의 깡따구와 뚝심은 과연 어떤 결말을 낳을 것인가? 앞으로 펼쳐질 소송전은 이천이십오 년 연예계를 가장 요란하게 뒤흔들 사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갈라진 팬덤과 업계 관계자들의 불신은 점점 커질 것이고 설령 뉴진스 멤버들이 민희진의 비호 아래 독립적인 공연이나 팬미팅을 강행하더라도 거센 법적 대응에 발목을 잡힐 게 불보듯 뻔합니다. 대중은 이미 따가운 시선으로 이 사태를 지켜보고 있으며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언제까지 이런 막장 드라마를 버티려 하느냐 라는 강도 높은 비판이 쏟아집니다.
끝내 민희진이 주장하는 법적 대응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거기에 뉴진스 멤버들이 어떤 식으로 합류하든 이번 사태가 남긴 상흔은 쉽사리 치유되지 않을 것입니다. 설령 민희진이 폭로된 카톡 내용 대부분이 허위라 주장한다 해도 이미 대중은 어느 정도 이 이야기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계속되는 뉴진스 멤버들의 독불장군식 행동이 오히려 폭로 내용을 사실로 뒷받침한다는 역설적인 상황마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소름 돋을 정도로 예언에 들어맞았다 는 무속인의 말과 기어오르지 않는 바보들을 잘 골랐다 는 민희진의 카톡 내용은 뉴진스를 향한 대중의 의구심을 더욱 짙게 만들었습니다. 멤버들은 매 순간 민희진을 향해 맹목적 충성을 맹세하며 가끔씩 보이는 기이한 발언과 행동으로 팬들조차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끝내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인지에 대해 아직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은 뉴진스가 갖가지 소송과 무대 출연 강행으로 뉴스 헤드라인을 도배할 공산이 크다는 전망입니다. 과연 이 막장 같은 전개를 두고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무속인과 민희진의 관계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인지, 뉴진스 멤버들은 스스로를 바보로 취급한 그들의 수장에게 언제까지나 충성을 다할 것인지, 소속사 어도어와 하이브, 그리고 방시혁은 언제까지 이 상황을 묵인하고만 있을 것인지, 모두가 납득하기 어려운 카오스 속에서 우리는 뉴진스 사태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길이 남을 반면교사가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을 하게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과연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그보다 먼저 내가 믿고 따르는 것이 정말 정상적인 길인지 돌아볼 시점이라는 지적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정말 무당말이 다 맞았나 봐 라는 섬뜩한 탄식이 입에서 맴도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